네, 안녕하세요. 타비입니다. 저는 이제 숙소를 체크아웃하고 드디어 기차를 타고 호치민으로 갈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출발하겠습니다. 네, 이제 도착해서 열차를 타겠습니다. 잠깐만, 여기다. 프론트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좀 아슬하게 왔어요. 아, 프론트에 사람 없어가지고 나 빨리 가야 된다, 기차 타야 된다 이러니까 그냥 공짜로 그냥 가라고 해가지고 내겠다 했는데 그냥 가라고 해가지고 고맙다 그러고 다음에 다 나오면 오겠다고 하고 왔습니다. 아이고, 뛰어가지고 힘들어 죽겠네. 지금 지금 저기를 통과해가지고 들어왔고요. 아, 여기도 슈퍼마켓 있구나. 아이고, 어제 그 카드 샀는데 도와주는 분이 계셔가지고 거기 슈퍼에서 그냥 물 하나 샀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낮다 이거. 여기가 기차 칸 중에서 꼴등 칸이었거든요. 베트남이 기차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앉아서 가는 딱딱한 의자가 제일 하층이고요. 그럼 앉아가서 하는 푹신한 의자가 두 번째고, 그 다음에 여기에요. 삼 층짜리. 근데 이제 이 맨 위가 엄청 좁아요, 여기 위가. 그래서 제가 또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겪어봤잖아요. 위층이 엄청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밑에 층을 했고요. 그래도 꼴등 칸이긴 해도 일단 잠은 자야 되니까. 그리고 다음 칸이 이제 이게 두 개짜리. 제가 여기서 고개를 좀 숙였잖아요. 근데 거기는 고개 안 숙여도 되겠죠? 가격이 조금씩 달라요. 여기가 백만 얼마고 한 오만 이천 원 정도 하고, 여기가 구십만 얼마, 여기가 팔십만 얼마. 하여튼 일단 숨 좀 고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제자리에 누구누구 하나 봤거든요. 지금 네 번째 칸에 삼십칠 번인데 지금 다 빨간 거 보이시죠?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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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탈 예정입니다. 아이고, 그나마 일 층에서 다행이다. 진짜 삼 층에 있으면 뼈도 못 출 뻔했네. 하여튼 자리를 좀 살펴볼게요. 일단 이게 옷걸이 같은 거가 좀 보이고요. 불 키, 이건가? 아, 이거 불 켜는 거. 개인용 불 켜는 거겠지. 아, 아, 커튼이, 잠깐만. 아, 이거구나. 어, 개인용 커튼 없네. 그럼 이거 키면은 잠을 못 잔다는 얘기네. 다. 그리고 이렇게 시트, 시트인가 이불인가 있고, 여기 유에스비 하나 있네요. 여기 밑에 콘센트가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이건 뭘까? 아, 계단이구나. 위에 올라가는 용 계단. 네. 튼튼하네. 이것도 옷걸이 하나 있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여기 에어컨이 빵빵해요. 베트남 기차가 에어컨 엄청 빵빵하게 틀어준다 그러더라고요. 아, 짐칸이 또 있네. 근데 되게 애매한 게 이 층 칸이다. 삼 층 여기다 짐 놓으면 되고 일 층에 밑에 놓으면 되는데 이 층은 놓을 데가 없다. 출발하는 거야. 화장실 한번 가볼까요? 일단 방 문 닫아놓고. 음, 세면대랑 쓰레기 버리는 데고 콘센트도 있네.
화장실은 이제 푸세식입니다. 화장실을 이용할 일이 없어야 될 텐데. 푸세식 마지막 쓴 게 언제였지? 기억이 안 난다. 하여튼 다른 칸은 좀만 쉬었다가 다시 돌아보겠습니다. 약간 그래도 시베리아보다는 좀 양심적인 게 꼴등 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 근데 그건 있대요. 이 철도에 대해서 자세히는 모르는데 이 폭이 두 가지 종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러시아나 이런 강대국은 좀 넓은 편인데 이런 베트남이나 그 옛날에 식민지였던 나라들은 강대국에서 이 물자 운송용으로만 썼기 때문에 이 좁게 만들었다 그러더라고요. 철도 종류가 이렇게 있다는데 그런 걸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으니까 하여튼 좀 쉬다가 한번 다른 칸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네, 이제 저는 좀 쉬-, 쉬다가 한번 좀 돌아보려고 나왔습니다. 기온 나와 있다. 이십팔 도, 이십육 도. 여기가 오 번. 제가 아까 사 번이었거든요. 아, 앞쪽으로 한번 가보자. 제가 예약할 때 보니까 앞쪽이 그 의자 칸이었고요. 뒤쪽이 좀 좋은 칸이었거든요. 와, 음식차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어? 아, 이거 제낄 수 있구나. 좀 이따 저 혼자 있을 때는 좀 올려놔야 될 것 같아. 여기가 이제 푹신한 의자 칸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분들은 열여덟 시간 안 다니고 뭐 중간에 낮장에서 내릴 수도 있고 뭐 그렇겠죠. 여기도 푹신한 의자네. 다음 칸에 가봐야겠다. 아, 식당 칸이네? 오. 아, 오케이. 식당은 아직 영업을 안 하나 봐요. 나중에 한번 와볼게. 여기가 제 자리고요. 일 등 칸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자고. 아, 이제 도착한 것 같다. 사람들이 다 있어가지고. 아, 이런 식이네요. 넓다. 오, 괜찮은데? 근데 뭐 다른 건 똑같네요. 뭐 유에스비나 전등이나. 여기 다 일 등 칸이겠지? 아, 몇 시에 도착하고 다 적혀있네. 제가 보자, 다낭에서 출발했으니까 이거 탔거든요? 나트랑에 열 시 이십칠 분 도착. 어, 사이공에 이제 새벽 다섯 시. 여기가 끝인갑다. 저기는 더 이상 못 가는 것 같죠? 가자 이제. 그러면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아이고, 문을 닫아놓으니까 확실히 시원해지네. 밖에 풍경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제 시베리안 횡단열차에서는 거의 눈꽃 view였잖아요. 여기는 이제 네, 들판 view, 들판 view. 지금 저기서 이거랑 이걸 샀습니다. 이게 뭔 음식인지 모르겠어. 망고인가? 망고 아닌데, 망고 딱딱하면 망고가 아닌데 이거. 하여튼 보니까 아까 그 뜨거운 물 주는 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일단 라면 먹고 이거 후식을 한번 먹어볼게요. 포크가 이 안쪽에 있네요. 보니까. 야, 이거 너무 흘러. 아, 씨. 양이 얼마 안 되겠어. 금방 배고파질 것 같은데. 저 끝에 물반대가 있더라고요. 역에 도착했다. 잠깐 갔다 올까? 역에 슈퍼가 있는 데가 있는데 없는 데도 있거든요. 여긴 없는 것 같네. 없어 없어. 작은 도시라서 없나 보다. 어쩔 수 없네요. 아휴. 식당 칸은 안 한다 그러지. 멈춘 역은 자그만 역이지. 기다리는 동안 이걸 좀 먹어볼게요. 뭐야? 어, 이게 희한한 맛이. 시, 그냥 시기만 한데? 식감은 복숭아인데 달지가 않아. 뭐지? 애, 애플망고? 애플망고인가? 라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면이 쌀국수 식감이 나네. 좀 쌀국수가 좀 딱딱한 게 그 있잖아요. 일반 면에 비해서. 이것도 쌀로 만든 건가 설마? 이 안에 옥수수랑 고기 같은 게, 예. 간이 막 짜진 않은데. 아, 야, 야. 이 직원들이 음식을 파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식당 갔을 때 거기서 막 이거 싸고 있었거든요. 그거를 이제 제가 산 건데 이 간이 그렇게 맵진 않은데 적당히 그냥 부대찌개? 약간 그런 맛? 예, 그런 맛이 나네. 지금 밥을 갖고 왔고 팔더라고요. 예. 사만동. 그러니까 한 이천백 원, 이천이백 원 정도 합니다.
이 치킨은 무슨 생선이랑 햄, 소세지 세 중에 고를 수 있고요. 무슨 절인 야채? 계란인가? 음, 두부구나. 네, 두부입니다. 국물? 실기 같네요. 생각보다 먹을만한 게 힘들네. 진짜 생존 먹방이다. 벌써 밤이 찾아왔습니다. 마피아들은 고개를 들고 <laughs> 아, 이제 한 열두 시간? 예, 정도만 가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쾌적하네요. 근데 에어컨도 빵빵하고 사람이 둘밖에 없어서 그런가? 아직까지 두 명밖에 안 탔거든요. 이따가 나트랑에서 탈 수도 있고, 하여튼 지금은 두 명뿐입니다. 네, 지금은 밤 열 시고 지금 추가로 세 분이 더 오셨거든요. 이게 아, 진짜 다 좋은데 이 이 층이 너무 낮아요 진짜. 지금 허리를 펼 수가 없어. 하여튼 이제 밤 열 시고 이제 슬슬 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 뭐 바로 도착이기 때문에 이제 나트랑에 도착을 했네요. 과자라도 좀 사올까? 네, 이제 저는 나트랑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니, 베트남에서 이런 소리 하게 될지 몰랐는데 에어컨이 빡세가지고 좀 추워요. 그래서 좀 몸에 온기 좀 회복할 겸, 예. 저희 슈퍼 잠깐 가볼까? 콜? Can I buy? How much? ten thousand? One ten thousand? 아, 그렇구나. 비싸네. 오케이. 어. 열차가 몇 분만 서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계속 기차 근처에 있겠습니다. 시베리안 열차랑 좀 차이라면은 그 표에 체류 시간이 안 적혀 있어갖고 그게 좀 아쉽긴 해요. 뭐 아쉬운 건 한두 가지가 아니긴 하지. <laughs> 화장실도 그렇고. 근데 좋은 게 시베리안에서는 누웠을 때 다리가 통로로 나왔거든요. 그거 잘 때마다 자꾸 부딪혀가지고 깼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다리 칸이 넓어요. 러시아 사람들보다 베트남 사람들이 체구가 작은데도 다리가 넉넉해가지고 그건 좀 좋더라고요. 아이고, 온기 좀 회복하다가 제가 장을 좀 봤었어야 되네. 안에 물가가 좀 비싸요. 과자 종류가 많은 것도 아닌데 만 오천 동, 그러니까 칠백오십 원, 팔백 원 정도 하는데 싼 건 아니거든. 이게 아마 이 안에서 팔면은 만 오천 동이었을 때 이게 만 동에 살았단 말이죠. 새우, 새우깡 같이 생겼다. 찾아.
그래도 버스보다 훨씬 낫죠. 네. 짐도 엄청 안 싸고 버스는 그 의자도 좁았는데 폭도 좁아가지고 엄청 불편했는데 그래도 기차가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몰리지. 일단 확실한 건 베트남 열차는 당일에는 안 될 것 같고요. 최소 전날엔 예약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예, 인기라는 거. 베트남 기차 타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저는 그러면은 이제 들어가서 과자 먹고 씻고 자겠습니다. 네, 이제 호치민에 거의 다 왔습니다. 시간상으로도 한 팔 분? 팔 분 후면 이제 도착할 것 같아요. 아, 자는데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밤에 에어컨 좀 약하게 해주지. 추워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호치민이 원래는 남베트남 때는 사이공이라는 이름이었거든요. 근데 네, 정복 당하고 이름이 바뀌었죠. 우와. 그 와중에 잠은 잤네 또. 네, 이제 저는 사이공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한번 숙소를 찾아놓은 게 있어서 일단 거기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아, 근데 밥도 먹고 싶다. 밥부터 먹고 갈까? 여기 이름은 호치민이 아니라 사이공이라고 하나봐요. 네, 근데 역의 규모가 너무 작다. 한국으로 치면 서울역이, 아, 서울역은 아니구나. 그래도 제일의 도시인데 롯데리아겠네? 아직 안 열었나 보다. 지금 시간이 일러서 연 식당이 없어서 일단 숙소로 가서 짐을 먼저 맡기겠습니다. 네, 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짐 많은 거 봐. 진짜. 네, 아침 일곱 시다 보니까 지금 문이 안 오셔서 전화해서 예, 민폐긴 하지만 짐을 맡기고 이제 호치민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호치민 돌아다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